Ayo, 아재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빠입니다. 네, 오늘은 오디션 팁 에센스를 하려고 하는데 오디션 큐 앤 에이를 진행을 라이브로 진행을 했었는데 어, 모니터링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어, <laughs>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드리는 동안 내 얘기에 심취돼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채팅창에 올리는 거를 자주 못 봐요. 내가 늙어서 그래. 그래서 모니터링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몇 가지 또 질문이 또 새로운 게 있더라고요. 제가 놓친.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오디션 Q 앤 에이 애프터 서비스? <laughs> 예, 어, 그런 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디션 큐 앤 에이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드렸는데 답이 좀 불충분해서 좀 더 추가 설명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어, 오디션 큐 앤 에이 때 놓친 채팅방의 그 질문들 중에서 이거는 꼭 답변 드려야겠다는 것들을 좀 추려가지고 애프터 서비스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질문했던 것 중에서 반드시 말씀을 드려야 되는 중요한 내용들은 다시 피드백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어, 애프터 서비스도 잘하는 친절한 <laughs> 와빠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도 질문 나오고 여러분들이 가장 그 질문 많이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가 온라인 오디션 또는 이메일 오디션에 메일을 보냈는데 답변이 안 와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 어제도 그 질문이 나와서 오늘 그 답변을 소상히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대체적으로 오프라인 오디션이 있고 온라인 오디션이 있어요. 오프라인에서 하는 오디션 같은 경우에는 학원에서 하는 오디션이던 본사에서 하는 공개 오디션이든 간에 그게 일 차예요. 그리고 온라인 오디션도 마찬가지로 일 차 오디션입니다. 그러니까 온라인 이메일로 받은 지원서와 영상을 평가해서 일 차 오디션 통과자들한테 통보를 하게 되죠. 공개 오디션이냐 온라인 오디션이냐 이제 많이 선택을 기획사들이 하는데, 온라인 오디션으로 하게 되면 대부분이 이메일로 자기 지원서와 영상을 보내게 돼 있습니다. 또 같이 동봉해서 보내는 게 사진하고 영상이에요. 이메일을 보냈을 때 답변에 대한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몇몇 회사들은 이메일로 보내면 답변을 받게 돼 있어요. 어, 신청을 완료했다. 정상적으로 신청이 완료됐다. 그리고 어떤 기획사는 몇 월 며칠 몇 시에 와서 오디션을 봐라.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를 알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기획사는 그 이메일로 보내는 거를 기획사 홈페이지에 있는 특정 그 지원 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쓰게끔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저도 이제 많이 썼던 경우인데 구글 폼을 이용을 해서 지원을 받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 가지고 지원을 받는데 연락이 안 오는 경우는 왜 연락이 안 오느냐? 첫 번째는 불합격한 경우예요. 일 차 온라인 오디션, 이메일 오디션을 통과를 못한 거죠. 친절하게 귀하는 이번 오디션에서 떨어졌습니다. 다음 기회를 이용해 주십시오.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탈락을 했더라도 답메일을 보내주게 된다 그러면 지원자들이 기다리지를 않게 되는데, 대부분의 기획사들이 워낙 지원자들이 많고 어, 늘 말씀을 드리지만 업무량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답변을 하거나 아니면 가장 쉬운 방법은 단체 메일을 보내는 건데 그것도 좀 버거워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탈락자들한테는 단메일을 대부분 안 보냅니다. 그래서 이 차 오디션을 볼 대상자들한테만 메일을 보내다 보니까 지원자들은 대부분 메일을 보내고 마냥 기다리게 되는 거죠. 대략 어, 웬만한 기획사들은 이 주, 빠르면 일주일, 보통 이 주, 길어야 삼 주 안에는 합격자들한테 통보를 합니다. 왜냐면 일 차 오디션 통과자들한테 통보를 해서 바로바로 오디션을 봐야지 되지 그거를 마냥 미루진 않거든요. 아무리 길어도 삼 주가 지나서 연락이 안 온다 그러면 대략 떨어진 걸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좀 서운하고 참담하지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기획사들이 그렇게 하는 이상에는, 기획사들이 바뀌지 않는 한에는 뭐 대기업 시험이나 요즘은 이제 취업 지원을 하면 서류에서 떨어지면 대부분이 단메일을 보내주거든요. 뭐 언젠가는 기획사들 바뀌겠죠. 두 번째는 이런 경우도 자주 있어요. 담당자들이 이메일을 안 열어봐. 이제 보통 요즘은 제일 많이 쓰는 게 네이버 메일, 구글 메일, 다음 메일 이렇게 쓰는데 요즘은 대부분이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메일을 보내보면 메일을 안 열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 메일일 경우에는 기획사에 <laughs> 뭔가가 있는 거야. 무슨 일이. 담당자가 없거나 더 이상 이제 오디션 진행을 안 할, 안 할 거기 때문에 메일을 안 읽어본다거나 회사 내에 무슨 큰일이 있거나 그러기 때문에 이제 안 읽어보는 거 있고, 또 한 가지는 메일의 그 용도가 없기 때문에 그 메일 계정 자체를 삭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메일을 아무리 보내도 받지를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이제 개인 메일로 보냈을 때 개인 이름 같은 계정이 있는데 안 읽어볼 때는 대부분이 이제 퇴사를 한 경우가 <laughs> 많아요. 퇴사를 했기 때문에 그 계정을 더 이상 이제 쓰지를 않는 거죠. 아니면 와도 스팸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읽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는 거죠. 그래서 읽지 않는 경우에는 대부분이 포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회사 폼에 지원서를 냈을 때에 답변이 없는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더 이상 그 오디션을 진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답변을 안 보내는 경우도 있고, 회사 홈페이지 시스템 관리를 안 해서 이메일을 못 읽는 경우가 또 있어요. 연락이 삼 주 이상 안 온다 그러면 대부분이 지원에서 탈락한 걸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 너무 또 마냥 기다리게 되면 지치니까 그냥 연락이 올 때까지는 좀 음, 오래 잊어버리는 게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지원자가 많은 기획사들 같은 경우에는 일일이 전화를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일부 경우에는 전화를 해가지고 응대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대부분이 문자를 보내거나 이메일을 보내게 돼 있어요. 특히 이메일을 많이 씁니다. 문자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지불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메일 그 지원서에 아니면 이제 지원 메일에 이메일하고 연락처를 반드시 좀 정확하게 쓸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제가 엄마 핸드폰을 썼어요, 친구 이메일 계정을 썼어요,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이런. 그런데 그거는 사실은 기본적인 오디션 지원하는 자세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언니 형들이 대기업에 취업을 할 때 연락처를 안 보냈어. 그런데 합격이 됐는데 연락처가 잘못돼가지고 연락이 안 와. 그러면 그건 온전히 개인 책임입니다. 그래서 항상 오디션 지원을 할 때나 입사 지원을 할 때는 이메일하고 핸드폰은 반드시 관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의외로 퍼센트 정도는 꽤 많죠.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이메일하고 연락처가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친구하고 같이, 어, 이메일을 같이 쓰는 경우도 많고요. 되도록이면 연락처와 이메일은 개인 거를 쓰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온라인 이메일 지원을 했는데 연락이 안 온다는 내용으로 오디션 Q and A 라이브 애프터 서비스를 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